어? 아이고, 너무 무서웠겠네. 이제 괜찮아. 어? 아, 오빠 여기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분명 유황불로 뛰어내렸는데 착지해보니 천국이네. 뭐지? 놀란 것도 잠시. 해숙을 부르며 집으로 뛰어온 낙준은 놀래서 울고 있는 해숙을 위로하며 자신이 해숙을 구하기 위해 지옥에 갔던 무용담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여보, 내가 누구야? 아니, 당신이 지옥 갔는데 내가 그냥 여기 가만히 있으면서 멀쩡히 있을 사람이야? 응? 혜숙아, 우리 혜숙이 내 나라 다 필요 없고 혜숙이 내 나라 소리를 지르는데 거기서 아무도 신경 안. 난 지옥은 처음 봤는데 진짜 무섭긴 무섭대.
해숙에게 무용담을 늘어놓으며 난리법석을 떠는 낙준. 지옥이 무섭긴 무섭대. 이 말 왜 이렇게 귀엽죠? 암튼 손석구 배우님 능청스런 연기에 저절로 웃음이 나네요.
내 앞에 이 유황불이 펄펄 끓어. 딱 봐도 이건 일만 팔천 도야. 거기 들어가면은 혜숙이를 살려주겠다는 거야.
낙준이 자기의 지옥행 썰을 열심히 설파 중인데요. 여기서 갑자기 든 생각, 저렇게 장난기 많고 허세 가득한 낙준이 그 긴 세월을 침대에만 누워 있었으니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을지 전 감히 상상이 안 가네요.
나 나중에 일만 팔천 도에 그 유황불 속으로 이렇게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없어 뛰는 거야. 확 거침없이 뛰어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근데 여기 천국 맞지?
늙은 아내 해숙 역의 김혜자 선생님보다 다섯 살 연상인 젊은 남편 고낙준 역을 아주 찰지게 연기하고 있는데 너무 멋지고 매력있어서 팬심으로 만든 영상입니다.